손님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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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뭐해 이 새끼 뭐야? 아니 갑자기 왜 오징어 게임. 아. 이 개새끼 일로와! 이런 향무 이 새끼 또 폭탄 테러. 아 뭐야 야 야. 우고. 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트위치 시청자 여러분들, 해볼 게임은 바로 인터넷 카페 시뮬레이터 투라는 게임입니다. 피씨방 주인이 돼서 피씨방을 운영하는 그런 게임이라고 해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 카페 이름을 입력하세요. 피씨방 이름 우고피씨. 아파트에서 나가. 일단 우리 집에서 나가라는 것 같죠? 냉장고에 음식을 넣어. 응? 어, 뭐야? 나 지금 돈 쓴 건가? 어, 그러네! 이십 달러를 써버렸어요. 개 쓸데없이. 님은 누구세요? 아내야? 부인. 아이를 만들다? 어, 일단 이거 혹시 모르니까 누르면 안 될 것 같아요. 피씨방으로 출근을 해야 됩니다. 일 층. 와, 뭐야? 되게 무슨 빈민가 같은 데에 있는 아파트 엘리베이터 아닌가? 와, 뭐야, 뭔 동네야 이거. 나 필리핀에서 이런 동네 많이 봤는데. 지도를 열기 위해 M키 누르기. 아, 여기가 제 피씨방이고요. 여기는 중고물품 가게. 클럽? 클럽도 있어? 이거 방송에서 해도 되는 거 맞아? 유튜브에 많이 올라갔던데? 어디야? 어? 여기 있다. 우고 피씨. 이게 피씨방이야? 그냥 창고 아니에요? <laughs> 좆됐네? 너무 좋다! 피씨방, 야, 컴퓨터가 있네. 그래도 일단 청소를 해야겠죠? 어, 이렇게 이런 쓰레기 같은 거 백날 닦아도 의미 없을 것 같은데? 어딜 봐서 깨끗한 거지? 자, 전원 켜기 이건가? 어, 전기를 올렸고요. 그리고 이제 컴퓨터 케이스, 모니터, 키보드 및 마우스를 자마조르에서 구매하래요. 아, 여기서 이제 구매하라는 거겠죠? 아, 신발 내 눈! 와, 컴퓨터 소리 봐. 얼마나 후지면은 야, 터지겠다. 이런 데서 사는 건가? Crypto? 비트코인 아니야 이거? 뭐 여기서 코인도 할 수 있나봐. 그래서 자마조르가 어딨죠? 여기 있네요. 제 예산은 천구백팔십 달러고요. 근데 일단 싼 걸로 시작해야겠죠? 심플 컴퓨터 케이스. 그래, 요 정도. 어, 키보드 사야죠. 싼 거 써. 모니터. <laughs> 미친, 이거 봐. 와, 브라운관 모니터 정사각형. 이런 것도 추억팔이죠. 하나 사고요. <laughs> 이거 이거 볼마우스 아니냐? 별 한 개도 아닌 거 봐. 별 반 개예요. 오케이, 일단 어 이렇게 일단 싼 걸로 시작해봐. 마우스 패드도 있고. 어 <laughs> 미소녀 마우스 패드. 지금 마우스 패드는 살 필요가 없으니까. 자, 다 샀나요? 이렇게 네 개. 어, 육백이십이 달러로 야무진 쇼핑. 어, 깜짝이야, 신발! 어! 뭐야, 저 사람이 쿠팡이야? 낙타가 컴퓨터 배달해줬네? 나는 이거를 세워. 오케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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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들지 마. 어, 제 거예요, 제 거예요. 어, 야, 비 온다, 비 온다! 야, 비 온다, 비 온다, 잠깐만. 또 요렇게. 아, 뭐 됐어, 요 정도면. 이야, 드디어 우리가 손님을 한 명 받을 수 있구나. 카페 오픈. 이렇게 여는 건가? 아, 손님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뭐, 뭐해? 이 새끼 뭐야? 아니, 갑자기 왜 오징어 게임. 아, 근데 이거 어떡함? 고장난 거야? 아닌가? 어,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아니, 손님이 안 와요. 문 닫아놓고 나 밥 좀 먹자. 어, 미안해. 나 안 때렸어! 어, 야, 이, 이 새끼. 야, 너 일로 와. 개새끼. 여기 약하냐? 아, 뭐야? 갑자기? 너 뭐야? 그냥 길 가다 시비를 걸어. 여기 시민성 왜 이래? 아, 죄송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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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시만, 죄송. 아, 일단 빼자, 일단 빼자. 어어어어. 아, 이 동네 무서워. 장사 못하겠어. 어, 깜짝이야, 뭐야? 어, 어떻게 들어왔어요? 아, 아. 아, 나 우리 가게 장사 개안돼. 어, 오, 왔다, 왔다. 손님이다, 손님. 컴퓨터를 켜달래요. 컴퓨터는 지가 직접 켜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여기 있네. 카페 소프트 요청. 잠금을 해제해서 승인한다. 어, 돈 올라간다, 저 사람 하니까. 어, 니마 뭘 보고 계신 거예요? 저기요! 아, 이 새끼 피씨방에서 뭘 하는 거야? 존 버브는 뭐야? 모르겠다. 여기 동네는 불법 아닌가 보지. 어, 어, 잠깐만, 끝나셨나? 아, 예, 예, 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손님. 다음에 또 이용해주세요. 어, 야, 우리, 우리 가게 평점 일 점 주고 갔어, 아까 그 새끼가. 혼자서 즐길 거는 다 즐겨놓고. 미친놈, 책임 없는 캐락. 다 쓰셨네. 야! 이런 개새끼. 야, 너 일로와. 어, 어디 갔어? 아, 잠깐만. 아, 배고파서 쓰러졌어. <laughs> 도둑놈한테 돈 안 받았는데. 아, 아, 내, 내가 넣어놓은 음식은 어디 갔어? 님! 아, 근데 진짜 그, 아, 토끼인 새끼 그거 잡아야 되는데. 이래서 선불 요금제 해야 된다니까. 후불로 하면 안 돼. 별점 사 점 주고 갔어. 돈은 안 내고 갔는데 별점은 좋게 주고 갔네. 아, 그리고 나 자마조르에서 시킨 거 왔을 텐데, 잠깐만요. 아, 왔다, 왔다. 어, 내가 생각한 테이블이, 어? 아, 콘솔 테이블을 잘못 시켰어. 아. 어, 전기 꺼져서 잠깐만. 아, 잠시만, 손님, 잠시만요. 제가 두꺼비 좀 올려드릴게요. 이제, 이제 됐어요. 아니에요, 좀 더 쓰셔도 돼요. 아, 손님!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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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잠깐만, 뭐야, 뭔 일이야? 본체에 불났어. 와, 이게 괜찮은 거 맞아? 컴퓨터 잘 돼? 잘 되네? 빌? 이거 뭐야? 아, 전기세. 아, 뭐야 또. 아, 전기세 내는데 계속 쳐 꺼져요, 두꺼비 집이. 정확히는 아직 안 냈지만. 저 뭐야, 뭐야! 야, 뭐야! 저 개! 야! 본체 들고 튀었어! 야, 일로와. 일로와. 도라이 새끼 아니야, 이거. 이건 진짜 리게임 각이다. 이건 답이 없네요. 망했어. 우고 피씨 투 일 호점은 망했지만 이 호점만큼은. 잠만. 일자리에 보내다. 기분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일하기를 원치 않아? 아니, 이 사람이 지금 같이 먹고 살기 힘든데 기분이 안 좋다고 일을 안 나가. 누군 맨날 기분 좋아서 일 나간 줄 알아? 아휴, 내가 어쩌다가 저런 여자를 만나서. 님들은 결혼하지 마. 일단 카페를 열겠습니다. 오, 스팀 있네. 게임을 여기서 살 수 있구나. 오케이, 그러면은 게임 좀 삽시다. 아, 진짜 뭐 하시는 거예요, 손님. 아, 무슨 텔레토비 나나 옷 입고 와가지고 기껏 게임 사놓으면 뭐하냐. 상업용 라이센스 내가 사놓으면 뭐하냐고. 가게에서 야동이나 보고 있는데. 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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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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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장놈의 새끼. 이런. 아, 뭐야? 아니, 왜, 왜 죽어, 왜? 아니, 기력이 없어서? 아니, <laughs> 아니, 저 새끼 잡아야 되는데. 아, 왜? 왜? 오늘도 기분이 안 좋아서 일이 하기 싫은 마누라. 어, 우리 가게, 우리 가게, 우리 가게, 우리 가게. 전기가 꺼져 있어.
You're the last one. Complete the mission.
아, 이 개새끼 일로와! 이런 샹, 이 새끼 또 폭탄 테러. 아, 뭐야, 야, 야. 아니, 이런 데서 어떻게 해. 장사를. 말이 안 되잖아. 안녕하세요. 어, 이백 달러짜리 미션. 잠깐만. 어, 손님, 그, 아, 다 끝내셨구나. 어디 가세요? 저기요. 어디 가시냐고요. 뛰지도 않네, 건방진 놈이. 패밀리 써있는 탱크탑 찾아야 돼요. 이 사람 아니야? 저기요. 가슴팍 좀 보여봐요. 저기요. 아, 몰라. 그냥 맞아. 어? 정답이다. 나이스. 님 돈 주셈. Fruit slot 해보자 그냥. 어, 돈 준다. 아, 뭐야. 진작 이런 거 할걸. 어, 폭탄, 폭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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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근데 이거 계속 돌아가는 거야? 지가 알아서? 뭐야, 나 돈 계속 불고 있어. 아, 이게 뭐야. 그냥, 아, 이렇게 벌면 되네. 그냥. 아, 켜놓으면 알아서 돈이 벌리네. 아, 벌써 이천삼백 달러예요. 좀 가게 좀 닫고 집 좀 다녀오자. 아, Good timing! 빠른 귀환! 오늘도 일 안 나가요? 그녀는 기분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일하기를 원치 않습니다. 아내의 사기는 도대체 어떻게 하면 올라가는 거예요? 내가 여기다가 음식을 넣어놓고 가야 되나봐. 아, 내가 지금까지 아내를 굶겨서 그랬나봐. 아, 우리 마누라 먹고 싶은 거 다 먹어. 어, 잘 있어. 돈 벌고 올게. Fruit slot으로. 뭔가 했네. <laughs> 와, 잠깐만, 돈 미친. 야, 나 돈 칠천 달러 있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과로로 쓰러졌다 일어났더니 재산이 다섯 배로 불어있잖아. 아, 신난다. 세상이 아름다워 보여 갑자기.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너무 좋은 하루예요. 아, 강아지도 안녕. 아야, 그냥 자, 장사 접어. <laughs> 장사 왜 해? 아, 편하다. 아, 화재 감지기 하나 놓자. 오래된 스피커도 하나 놓을까요? 핫도그 카트 하나 놔. 벽 페인트도 좀 바꾸자. 부엌 여기 있다. 부엌. 아, 화장실도 있어야지. 어, 메이드 고용하자. 셰프가 있어야 되잖아. 셰프. 됐나? 나 돈 얼마 있지 이제? <laughs> 많이 쓰긴 했네. <laughs> 아니, 많이 쓰긴 했. 어, 뭐야, 잠깐만. 어머, 우리 피, 씨발, 어 <laughs> 다른 데가 됐는데. 어머, 와. 우고. 어? 베팅? 갈색말, 갈색말. 자, 지금 초록색 말이 일 등으로 치고 나갑니다. 다시 빨간색 말이, 어, 그런 동시에 갑자기 검은색 말이, 어, 이대로, 이대로 갈색 말이 일 등 하나야. 아씨, 아유, 재수없어. 그래서 돈 왜 안 벌려? 잠깐만, 지금 뭔 일이 생겼다. 과일 도박에 뭔 일이 생겼어. 큰일 났다. 좆됐다. 잠깐만. <laughs> 야, 빨리 피씨방 열어. 피씨방! 손님 받아. 아, 오셨다, 오셨, 오셨다. 아, 손님 잠시만요. 삼십 분 하신다고? 아, 많이 하시지. 삼십 분만 하셔. 우리 가게 메이드가 그렇게 이뻐요. 어, 뭐야, 뭔 일이야? 아니, 컴퓨터 왜 불나? 신발 왜? 아, 지금까지 안 나다가 왜 갑자기 이렇게. 손님 괜찮아요? 아, 괜찮습니다. 저희 가게는 이렇게 최첨단 스프링클러가 탑재가 돼 있어서 본체에 그렇게 불이 나도 항상 불을 끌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손님의 안전은 항상 저희가 지켜드릴 수 있다는 점. 아, 손님 잠시, 아, 벌써 가시게요? 손님, 아, 참. 나이스 나이스, 제발. 아, 왜, 아, 잘 되다가 갑자기 안 되는 거야. 아, 저 팔천 달러가 있던 부자였단 말이에요. 근데 왜 지금은 알거지가 됐냐고. 한 번만 더 해보자. 한 번만. 딱, 딱 한 판만 해보자. 단차로 해보자. 단차. 제발. 아, 왜, 왜, 왜? 컴퓨터는 기술보다 이십 년 뒤처져 있습니다. 어떻게 알았지? 딱 이십 년 전 컴퓨터인데? 정확합니다. 어, 뭐야, 뭐, 뭔 일이야. 갑자기 왜. 아, 또 불났구나. 아, 별거 아니에요, 손님. 어, 그 인게임에서 불마법 쓰시면은 저희 컴퓨터는 진짜 불이 나는 최첨단 컴퓨터라서 내 수중에 있는 백이십 달러 어디다 써야 잘 썼다고 소문이 날까?
뭐요?
어, 뭔 소리야? 어? 왜? 수색 중이라고? 왜요? 저 왜요? 저 왜요? 정지 경고를 따르지 않아 벌금이 부과됐다고? <laughs> 개소리야, 개새끼. 야, 저 부패한 경찰! 아니, 그냥 저렇게 덤탱이 씌워가지고 그냥 벌금 뜯어가는 게 어딨어. 와, 개어이없어. 나도 삐뚤어질 거야. 클럽이나 가자. 와, 여기가 클럽? 여기가 인싸들 노는 곳? 와, 씨, 뭐야. 와, 씨, 이런 데가 있어? 진작 올걸. 어, 안녕하세요. 블랙잭을 플레이하세요. 히트. 아, 신발 안함. 야호! 아, 신난다. 아, 인생 별거 있습니까? 그냥 하, 하루 살고 하루 노는 거죠. 뭐야, 이거는? 어어어어어어 어, 좀, 예, 남사스럽네요. 나갈래요. 아, 진짜 부자도 돼봤다가 거지도 돼봤다가. 이 층? 그러게요. 이 층은 뭘까요? 이 층 한번 가볼까요? 아, 여기가 이 층이구나. 여기 뭐 하는데? 어? 아니, 집 바로 밑에 피씨방이 있으니까 우리 피씨방에 아무도 안 오는 거 아니야. 우리 가게가 피씨방 장사가 안 되는 이유가 있었네. 콘솔 기계도 있고 여기는. 어우, 재수없어. 어, 딜 들어가지도 않아. 어, 여긴 진짜 되게 좋은 피씨방인가 보다. 나름 이것도 풀장이라고 있는. 아, 스트리머구나. 방송하시네. 근데 버추얼 하시는데? <laughs> 이건 버추얼 하셔. 아, 인터넷 카페 시뮬레이터 투 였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 바피스 웹. 뭐야, 진짜 구글이네 그냥? <laughs> 어, 뭐야. 와, 새 영상 올라왔다. 우고님 유튜브. 와, 개어이없음. 뭐야? 아니, 어떤 개새끼가 이거 본체 뜯어갔어. 아니, 씨발. 아, 나 저거 꿈에도 몰랐네.